안녕하세요. 토방김 사장입니다. 이번 주말의 경기들은 많은 분들이 한숨 쉬어야 했던 경기들이었다고 보여졌습니다. 영상 분석을 진행한 경기의 경우에도 차후 해당 팀들의 경기 시 자세히 언급드리겠지만 맨시티는 귄도안은 그렇다 쳐도 데브라이너의 선발 제외에 홀란드는 필드에서 고립되었고 오히려 1대0의 패배를 했으며 전술의 변화를 예고한 AC밀란은 살레마커스와 특히 레앙을 제외하는 믿기 힘든 스타팅을 내면서 승기를 잡기 어려워 보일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금일 경기들은 라인업 변수가 최소화되는 경기들로 준비한 만큼 좋은 성과 가져가시길 기원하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금일 경기는 몬차와 삼프도리아의 경기입니다. 현재 화면상에는 업데이트가 늦어 몬차의 결장 선수가 없다고 나와 있지만 이번 경기에서 몬차는 결장 선수가 존재합니다. 공격에 깨알 활약을 통해 빌드업을 해주는 센시가 경고, 누적으로 인한 출전 정지가 이뤄지게 되고 이번 경기에서 모습을 볼 수 없을 것입니다. 또한 도나티가 부상으로 출전이 의심스러운데 도나티는 크게 최근까지도 영향이 없었다 보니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나마 몬차가 더 나은 공격 옵션인 추리아를 보유하고 있다 보니 전방 라인을 구축하는데 큰 문제는 없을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최전방 공격수로 카프라리와 아우구스토를 활용할 수도 있고 측면 자원으로 빼면서 화면상과 같이 페타냐를 투톱으로 기용하는 등 방법은 많습니다. 다만 지난 유벤투스를 꺾은 경기에서는 3-4-2-1 전술을 통해서 모타의 원톱 체제를 그대로 고수했고 지난 8라운드 경기에서 동일한 전술을 꺼내서 삼프도리아 원정을 3대0의 승리로 장식했다 보니 현재 화면상의 3-4-1-2 전술보다는 변형시 3-4-2-1 체제로 원톱 공격의 변화는 잘 이루어지지 않았을 뿐더러 잘 되고 있는 전술을 바꿀 이유가 없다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 상대인 삼프도리아가 최근 심각한 부진 속에 공식전 5연패에 빠져있는 상황 속에 이번 경기에서도 몬차는 공격적인 전술로 삼프도리아를 압박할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삼프도리아는 현재 수비에서의 문제를 짚고 넘어가기보다는 절대적인 공격에서 부재가 강조될 수밖에 없습니다. 패배한 5경기 모두 상대에게 클린시트를 허용하며 무득점 행진을 이어오고 있고 이번 경기에서도 득점을 할 수 있을지 조차 의심스러운 상황입니다. 리그에서 유일하게 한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며 20경기 동안 단 8득점에 그치고 있는 삼프도리아이고 이러한 공격에서의 심각한 문제는 단시간에 개선되기에 한계가 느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나마 삼프도리아가 최근 이적 시장에서 많은 움직임을 보이며 스탄코비치 감독의 입맛에 맞춰주었는데 이번 경기에서 수비의 귄터의 합류 정도가 스타팅의 변화로 이뤄질 것이라 보여지고 이외 선수 운영은 후방교체 투입으로 바뀌어가는 양상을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판단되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있지만 이번 경기에서 여전히 득점력을 개선시킬 수 있는 요소가 바뀌지는 않아 보이는 삼프도리아는 몬차의 공세를 막아내어야 하는 입장에 있음은 분명해 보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와중 희망적인 요소를 하나 찾아내보자면 몬차는 직전 유벤투스와의 경기를 치르기 전 7경기에서 모두 실점을 기록했었고 이번 경기에서 무득점 행진을 끊어내기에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경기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배당을 살펴봐야 합니다.
현재 몬차에게 1.73의 초기 배당률이 설정되어 있고 이 배당에서 배팅 시 기대 승률은 58%인데 이번 경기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통계적 승률은 60%라고 빅데이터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몬차가 해당 정배당에서 보여주는 표본상에서 승률은 67% 수준까지 나타나며 약팀에게 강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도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삼프도리아의 심각한 부진 속에 책정된 이번 경기의 배당은 구미가 당길 수 있는 경기임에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현재 bet365에서는 1.73의 초기 배당률을 그대로 유지하고는 있는데 이외 업체들도 하락세를 유지하고는 있지만 그 이상의 배당률 속에 최고 1.82 배당까지 책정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경기는 정배당의 메리트가 없어 보이는 경기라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물론 삼프도리아의 심각한 부진과 함께 5경기 연속 무득점 행진은 upset을 기대하기 어려운 것이 분명한데 이미 해외 전문 매체들이 이번 경기에서 삼프도리아의 최근 스쿼드 변형을 위한 움직임이 스탄코비치 감독의 의중대로 팀을 움직일 수 있게 해줄 것이라는 예상을 내고 있고 대부분의 매체들이 이번 경기에서 삼프도리아가 득점을 기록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스코어의 예상은 1대1 또는 2대1의 몬차의 승리까지 다양하게 이뤄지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삼프도리아의 수비 자체에서 문제가 심각하다고 보여지는 최근 양상은 아니고 개인적으로는 최근 삼프도리아의 공격 전제에 변화를 주기에 이번 경기 스쿼드가 드라마틱한 변화를 가져오지 못할 것이라는 예상이 더 많이 드는 만큼 다시 무득점 행진이 이어질 수 있다고 판단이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경기는 1대0의 몬차의 승리 또는 1대1의 무승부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이고 그렇다면 2.5점 기준에서 언더로의 접근을 가져가는 것이 몬차의 승리 배당과 차이가 없는 1.73 배당이 책정된 시점에 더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이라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